자, 합니다. 페이지. 자, 삼십팔 페이지 십일 번 문제. 십일 번. 십일 번입니다. 그래서 십육 번 문제부터 합니다. 표는, 자, 표는 십 도씨 일 기압. 이거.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 풀 때 전부 다 봐야 돼요, 이거. 처음부터 다 봐야 돼요. 그래서 실린더에 들어있는 기체 가와 나이는 잘 알고, 자, 실린더 안에 들어있는 전체 기체에서 X 질량보다 Y 질량이 어, 사분의 삼이래. 그렇군요. 그러니까 보면 이 속에 들어있는, 그러니까 실린더 속에 그 두 개 기체가 다 들어있는 거, 그 다, 그러니까 별도로가 아니고 다, 다 있고, 그리고 가는 서로 반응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리고 자, 원자량의 비가 X 대 Y가 이제 팔 대 칠 나온대. 그래서 팔하고 칠인 거, 자, 이거 B, B가, B가 팔 대 칠이다. 그죠? 했을 때 그 식 나오죠. 아, 표 나오죠, 이거. 아, 그렇군요. 밑에 보니까 조건 분자식 이고 분자량 A가 칠십육. 그래서 X 질량과 Y 질량에 대한 값인데, 그 기체 가 경우는 이제 일 나올 때, 기체, 아니요, 기체, 아, 기체 가가 삼 나올 때, 이 B가 삼 나올 때 나는 일 나온다는 거 확인되고. 자, 설명 오늘도 뭐냐? 아이고, 일단 먼저 봐야 돼요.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이 X 값이 물어보고, 또 A 값 물어보고, 또 전체 이제 기체 몰수도 물어보는 거. 그래서 X가 무엇이고 A가 무엇인지 전부 물어보니까 우리 적어서 전부 다, 다 찾아야 돼. 어떡하냐? 일단은 자, 좀 더 크게 커져라, 커져라. 좋아요. 아이고, 매. 자, 얘는 그 분자량 비인데 X 하나 Y 두 개죠? 자, 얘는 X 하나에 Y가 좀 총 두 개인 거야. 좀 두 개 Y가 좀 크게. 그래서 가 경우는 얘에 대한 값을 표시할 때 보면 하나의 X에 두, 세 개의, 아니, 두 개의 Y가 있는 거야. 이 값이 그 삼 나온다고, 삼. 그러니까 물론 산 값은 산, 서로 B, B가, 그죠? B 라고 할 때 나 경우는 이건데, 자, 보자. 나 경우는 X, X랑 Y 오 빼기 X인데, 그럴 때 문제 그러면 이 X가 이거, 이거, 이 X가 빵 영 될 수 있을까 없을까? 문제 쓸 거 없죠? 어. 자, 이 값이, 이 값이, 자, 소문자 X가 빵 될 수 있을까 없을까? 자, 해봤자 이 속에 밑에 들어가는 그 수 해봤자 전부 다 이제 자연수. 이거 보세요, 자연수. 이 소문자 X가 영 될 수 있을까 없을까?
없음.
없다? 왜?
질량이 상대값.
그죠? 자, X 값보다 Y 값은 질량의 비인데, 만일 이것이 빵이면 X가 없는 거지. 어? 없으면 분모가, X가 없으면 분모가 갑자기 얼마야? 빵이다? 분수에서 분모가 빵인데 일 나와. 이상하죠? 그래서 얘는 건 빵이다. 최소는 일부터 시작이다. 그죠? 일부터 시작인데, 그러면 이거 오 빼기 X 값이 음수 나올 수 있을까 없을까? 없죠? 없으니까 일단 X 될 수 있는 수 해봤자 일 아니면 얼마게? 이 아니면 삼 아니면 사, 오 되면 돼, 안 돼? 또 안 되죠? 오 되면 또 빵 되니까 이거 중에 하나야. 그죠?
그죠? 이거다. 이거는 보자. 라고 할 때, 자, 보자, 얘 보자. 이 b가, 이 b가 이제 그 삼일 때 얘는 일 나오지. 이런 그 분수 모습인데 얘는 확실하게 얘는 이제 x 하나에 y 두 개야. 이런 모습인데 그 b가 삼 대 일 나오려고 할 때, 그때 이제 분수 모습에서 세 배가 차이가, 차이가 나려고 하면, 응? 똑같은 분모일 때 분자가 세 배 더 크면 돼. 됐나? 그래서 나오는 경우 수 해봤자 x가 하나일 때 y가 세 배니까 육 와이 해주면 돼. 서로 그랬더니 삼 대 일 나와. 매매매매매매매매매. 야야. 어, 어. 삼 대 일. 그래서 x가 하나일 때 그 삼분의 이, 삼분의 이 와이 해주면 돼. 됐나? 그죠? 삼 대 일 나오고, 아니면, 아니면 똑같은 분자일 때 분모가 세 배 더 커, 세 배 더 크면 돼. 이해 가능하는 거? 나오는 거 해봤자 경우수 모습이야. 됐나? 우리가 화학문제 풀 때 보면은 무조건 식을 딱 해서 딱 얼마다 나오는 것도 있겠지만 어떤 경우수에서 비교해서 골라서 하는, 하는 경우도 있다고. 됐나? 그죠? 그래서 얘랑 비교하면, 얘랑 비교하면은 똑같은 분자인데 삼, 에, 이와이인데 분모가 세 배 더 커서 삼 엑스인 거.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야. 됐나? 자, 다른 것도 있을까? 다, 다른 것도 있을까 없을까? 해봤자 서로 간의 그 어떤 개수에 대한 그 비인데, 어? 이건 이거밖에 없어 이게. 이거나? 이거 아니면 이거다. 이거? 이거? 응? 서로 근데 봐. y 값이 이렇게 그 뭐냐 분수부터 나오면 또 돼, 안 돼? 안 되죠? 해봤자 이것이 이거나 이거나 다 또 이거 이것이 밑으로 내려가, 내려가면 돼. 합치 이것이 이것이 이거다. 그거 이거. 이렇게밖에 안, 이렇게, 이렇게밖에 될 수 없다고. 서로 간의 그 이제 그 질량 비인데 x분의 삼분의 이 y 해봤자 해봤자 삼 엑스분의 이 와이가 똑같은 건데, 예? 실제는 개수가 개수가 이렇게 분수 보수 한 개, 두 개, 세 개지. 뭐 이분의 일 개, 삼분의 일 개 없다고 되나? 서로 원자끼리 그 결합할 때 그때 한 개랑 반 개 결합해? 아니야. 이게 이게 이게가 이해한가? 하나의 원자면 다 결합 다 하던지 아니면 결합 안 하던지 하는, 하는 거지. 한 개에서 반만 결합하고 반 안 결합하고 없어. 됐나? 그래서 그건 아니다. 너구나. 됐니? 이게 하나 하는 거? 그죠? 그래서 가 경우는 확실히 이건 이거고 나는 이거다. 곧 x가 세 개, y가 두 개라는 거야. 그랬더니 삼 대 일 나온다. 삼 대 일. 이, 이 질량 비가.
아니 뭐 다른 거 해봐. 어떤 거 있어? 없다니까? 다른 거. 이런 거 분수 못 쓰는데 그 세 배가 차이 나는 거. 다른 거 뭐가 있게? 없어 그냥. 그리고 이거 비, 어떤 배율? 없다. 배율 되겠지 배율. 그래서 이거 봐. 개수 해봤자 서로 가는 개수인데 개수가 왜 자연수야? 소수도 아니고 분수도 아니고 자연수. 그 자연수 조합으로 했을 때 이렇게 나올 때 어? 확실히 이거고. 그러면 나, 난 이거밖에 없어. 이해 가나? <laughs> 우리 보면 또 배율 나오면은 해봤자 서로 가는 그 원자의 그 개수에 대한 어떤 비이다 보니까 원자, 원자 개수는 소수, 분수, 자연수. 어떤 거? 자연수인 거. 그 자연수의 조합으로 잘 해주면 돼. 이런 건 은근히 좀 문제 나와. 화학에서. 어떤 그 비 나오면 어떤 것이 막 찾는 거 나오면. 은근히 막 어려워, 어려워 이게 은근히. 그러니까 처음이니까 이렇게 나오는데 나중에 진짜 보면 뭐 그 뭐 그 고삼 거 모의고사 같은 거, 아, 고이 거 말고 고삼 거 같은 거 보면은 막 그 머리 막 짜고 막 해야 돼. 보면 어, 세 개, 얘 두 개, 두 개지? 세 개가 있을 때 그런 비 나올 때 그때 어떻게 또 또 다 되는지 막 자꾸 한다고. 그것이 좀 약간 헷갈려. 지금은 좀 귀여워, 귀엽다. 그죠? 됐습니까? 얘는 확실히 x분의 이와이고 얘는 했을 때는 그 삼분의 일 줄어 들어가면 어? 분자가 삼분의 일 줄어들어, 줄어들어야 되는데 이거 세 번째 뭐 삼분의 일 줄어 들어가면 그 분수 분수 나오니까 안 맞아. 그래서 분자는 냅두고 분모를 더, 더 크게 한다. 됐나? 그게 포인트. 이게 하나 안 따라오나?
네.
서로 가는 그, 그 개수의 그 비율을 하는 건데 개수가 뭐 한 개, 두 개, 그거지 뭐 일, 뭐 일과 이분의 일이 없어. 됐나? 오케이? 그래서 얘는 나는 x가 세 개, y가 두 개다. 다시 말하면 자, 소문자 x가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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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되는 거. 자, 문제 오 빼기 삼은 이, 됐죠? 이 나오는 거. 그죠? 그래서 오 빼기 삼 이것이 이, 이 나온다고. 이. 이런 모습이야 이게.